안녕하십니까. 물건의 매매 임대건으로 간단히 전화주시면 무료 드론 영상 촬영 광고하여 정직한 신용과 풍부한 경험으로 신속 거래하는 대상부동산 중개사무소 공인중개사 소장 남인수입니다. 서대구 KTX 역사의 근접거리 대도로변의 상업용 건물을 꿈꾸고 계십니까? 여기 서대구 KTX 역사의 제일 번 도로인 북비산로의 평리 네거리와 북비산 로타리, 대구시 서구 평리동 삼십오 미터 대도로 접한 대지 칠백사십사 제곱미터의 근린상업지역이며 필지 모양 및 치수는 가로 세로 이십구 미터 이십육 미터의 완전 정사각형이며 상업용 건물을 신축할 시 건물 자리 앉히기가 참 수월한 필지 모양새를 띠고 있습니다. 당 필지에는 천구백구십삼 년 사용승인 오래된 건물 있지만 건축 연한 경과에 따른 많이 낡은 상태입니다. 만약 귀하께서 전망 있는 도로변 멋진 상업용 건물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당건의 물건 위치 및 모양새 그리고 향후 비전까지 갖춘 제안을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합니다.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 대지 칠백사십사 제곱미터 근린상업지역 대지이며 매물 특징으로 서대구 KTX 역사 접근 제일 번 도로 북비산로 삼십오 미터 접하며 KTX 역사 평리 네거리 북비산 네거리의 비전의 최요지 위치하며 추천 업종으로는 상업용 건물, 대형 프랜차이즈 음식점, 실내 스포츠 전문 빌딩, 메디칼 전용 빌딩, 사옥 빌딩 등이며 명도는 계약 후 협의 육 개월, 매매가는 금 사십오억 원, 평당 이천만 원입니다. 본건 비전 있는 서대구 KTX 역사 북비산로의 연결도로 중대형 평형대 상업용 건물 신축할 부지입니다. 당 사무실에서는 서대구 KTX 역사 대표도로인 북비산로 와룡로 접한 상업용 건물 신축부지 백 평형대, 이백오십 평형대, 사백 평형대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장 궁금과 현장 문의 등 가볍게 전화주시면 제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 및 기타 맞춤 제시 등 계약을 위한 최선 다하겠습니다. 매물 접수 받습니다. 물건 의뢰 주시면 현장 출동하여 직접 드론 및 영상 촬영하여 신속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